<laughs> 엄마, 이것 좀 보세요. 얼마 전에 놀이공원에서 찍은 사진이에요.
어, <laughs> 정말 재미있었겠구나.
네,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이 서른여섯 장이나 돼요. <laughs>
음, 빙빙아, 찍은 사진들 사진관에서 뽑아서 친구들에게 주는 건 어떻겠니?
오, 좋아요. 방울이랑 권이, 홍이랑 뚜루뚜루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저는 사진관에 다녀올게요.
그래, 조심히 잘 다녀오렴.
아저씨, 안녕하세요. 여기에 있는 사진 뽑으러 왔어요.
응, 그래. 모두 몇 장 뽑아줄까?
아, 잠시만요. 음, 서른여섯 장씩 네 명이니까 삼십육 곱하기 사. 아, 한번 계산해 봐야겠다. 먼저 일의 자리를 계산해 보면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이니까 이렇게 이십사를 쓰고 십의 자리를 계산해 보면 삼십육의 십의 자리수 삼과 사의 곱은 백이십이니까 여기엔 백이십을 이렇게. 그럼 삼십육 곱하기 사는 백사십사네. <laughs> 와, 곱셈 요정!
오, 빙빙이 대단한데?
아흠, 나 수학 천재 고빙빙이야. <laughs>
<laughs> 그럼 계산을 좀 더 간단하게 나타내는 방법도 잘 알고 있어?
당연하지. 올림을 이용하면 되잖아. <laughs>
오, <laughs> 그럼 삼십육 곱하기 사의 계산을 간단하게 나타내어 볼까?
좋아. 먼저 일의 자리를 계산해보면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. 그런데 이십사에서 십의 자리 숫자인 이는 이십을 나타내니까 이는 십의 자리 수 위에 올림해서 쓰고 사는 일의 자리에 이렇게.
오, 빙빙이 잘 기억하고 있는데?
<laughs> 그리고 이제 십의 자리를 계산하면 되는데 삼십육의 십의 자리수 삼과 사의 곱인 십이와 아까 올림한 수 이를 더해주면 되지?
그렇지. 따라서 백사십사야.
아, 역시 올림을 이용하니까 더 간단해졌네.
아저씨, 서른여섯 장씩 네 명의 친구들에게 줄 거예요. 백사십사 장 뽑아주세요.
<laughs> 그래. 잠시만 기다리렴.
네.
빙빙아, 이제 어떤 곱셈도 척척 잘할 수 있겠지?
응, 곱셈 요정 다 내 덕분이야.
<laughs> 나와 함께 배운 곱셈 방법 앞으로도 꼭 기억해줘. 그럼 안녕!